여기 보시면은 여기 OBS 프로 프리젠터용 그래픽카드 최종 결론이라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면은 그 기준이 되긴 하는데요. 오늘 한번 새로 가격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씨피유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사육오공 지는 확실히 그 프로프리젠터 멀티로도 잘 나가고 그리고 OBS 방송도 잘 되고 해서 사육오공 지를 선택하려는데 몇만 원 차이로 지금 오천육백 지 신제품이 새로 나왔습니다. 오천칠백 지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더 하고요. 가성비로 생각해서 오천육백 지로 지금 선택을 했어요. 자, 메인보드 가볼까요? 에이엠디 아서스로 그냥 딱 선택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마음은 TUF 십육만 사천 원인데 좀 우리 가성비를 생각해서 비 오오공 칩셋으로 한번 가볼게요. 가성비가 얘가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나마 피씨아이 슬롯이 세 개 있네요. 캡처 카드 끼고 이러면은 좀 조심스럽긴 한데 그래픽 카드가 두껍지 않으면은 가능할 거. 아, 우리 그래픽 카드 안 쓰지. 그래픽 카드도 내장으로 쓴다고 치고, 그리고 캡처 카드 또 한 개가 뭐더라? DeckLink 그거 들어간다고 치면 네, 이걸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 피씨아이 Express 슬롯이 두 개, 그리고 그래픽카드용 Express 슬롯이 한 개 있는데 그래픽카드를 안 써도 되니까 네, 충분히 낄 것 같아요. 자, 메모리는 삼성전자 거 팔 기가 두 개로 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픽카드는 일단 내장으로 할 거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관여 안 하도록 할게요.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래픽카드가 아웃풋이 만약에 여러 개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래픽카드 출력이 몇 개 있는지를 봐야겠네. 디브이에이 하나, 에이치디엠아이 하나, 알지비 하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래픽카드도 하나 끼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픽카드를 모니터 하나 끼고 회중용은 그냥 DeckLink에서 나간다고 치고 키필로요. 찬양팀용 하나 나가고 멀티로 또 하나 나간다고 쳤을 때는 그럼 그래픽카드가 지금 하나 필요하긴 합니다. 그럼 좀 저렴한 걸로 해서 칠삼공은 너무 저렴한데? 이만 오천 원? 얘 뭐야? 지 십오? 아이고야. 좀 아쉽긴 하지만요. 일단은 가성비로 나가는 거니까. 와, 없네 답이. 지금 그나마 이 지티 칠삼공이 디브이아이랑 에이치디엠아이가 하나씩 더 나오거든요. 아, 이거 사면 별로 의미가 없는데. 엠에스아이 일공삼공 저 혼자만 좀 볼게요. 일공삼공들이 알지비가 없고 에이치디엠아이 하나, 디브이에이가 하나 있어요. 세 개가 없어요. 어쨌든 요걸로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에스아이 거 지티 일공삼공. 얘는 어쨌든 그래픽 가속은 안 돼요. 근데 지금 어쩔 수 없이 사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에스에스디, 엔브이엠이 이것도 가격 보고 그냥 뭐 오백 기가 하나 그냥 사겠습니다. 웨스턴 디지털 이거는 아무거나 알아서 구입하세요. 하드는 필요 없어요. 자마 컴퓨터에서는 그냥 에스에스디 다 넣읍시다. 그리고 케이스도 무난한 거 하나 삼만 오천 원 요거 사겠습니다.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는 그냥 마이크로닉스 그냥 일단은 걸러 놓을 테니까 육백 와트 안 들어요. 요거 팔십 플러스 요거 오만 팔천 원짜리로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것도 육백 와트까지 필요 없는데 더 좋은 거를 차라리 일단은 골라 놓을게요. 네.
요거 에프에스피 오백 와트 이런 것도 뭐 괜찮긴 합니다. 저 지금 쓰는 것도 에프에스피인데 하여튼 그냥 골라놨습니다. 모니터 넣읍시다 우리. 왜 엘지 왜 이렇게 비싸? 그냥 예, 삼성으로 눈에 보이는 거 하나 살게요. 윈도우나 이런 거는 알아서 하는 거고요. 조립해야죠. 조립하겠습니다. 조립해서 보내고, 귀찮아요. 키보드 마우스 요거는 데스크탑 세트 유선으로 일단은 가격을 좀 무난하게 잡는 거니까요. 로지텍으로 갈게요. 다른 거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이만 원대 한번 골라볼게요. 아, 로지텍도 뭐 만 칠천오백 원 이러네요. 유선은 얼마 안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비에스랑 프로프레젠터 돌리는 용으로 컴퓨터 한번 최저 사양이지만 최고의 성능을 낼 수 있게 가성비로, 야, 구십구만, 이거 짠 거 같잖아. 구십구만 구백 원 나오네요. 여기서 만약에 그냥 프로프리젠터 자막만 돌리고 뭐 특별한 거 안 한다 그럴 경우에는 그래픽카드가 빠져도 되고요. 아, 우리 덱링크도 넣어야 되는구나. 어쨌든 첫 번째 결론 구십구만 구백 원 요거는 이제 프로프리젠터 회중도 따로 보내고 이럴 때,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가 더 있어야 되죠. 아, 이걸, 이걸 어디서 검색하지? 여기서 검색하면 이거 날라가 버리잖아요. 덱링크 듀오 투. 에이, 날라갔어. 어, 덱링크 듀오 투가 지금 없네요. 하이픽셀 가볼게요 그럼. 네, 듀오 투 가격은 지금 육십팔만 팔천, 칠십만 원입니다. 결론을 내드릴게요. OBS 프로프리젠터 단순 슬라이드. 아까 십육만 얼마짜리 그래픽카드를 빼니까 대략 팔십만 원. 만약에 회중 다른 화면 보고 뭐 이렇게 오비에스로는 다른 자, 아, OBS 엔디아이로 보내니까 괜찮긴 하겠네요. 만약에 추가 화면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서 회중 일, 이라든지 등등 별도의 화면이 필요할 경우 구십구만 원, 예, 이렇게 됐고요. 여기에 나는 키피를 써야 된다 그러면은 여기에 플러스 덱링크 듀오 투 이렇게 해서 요거 칠십만 원 하니까 백육십구만 원이 되겠네요. 이거는 키보드, 마우스, 모니터 포함, 운영체제 미포함, 비 오오공 말고 그냥 비 사오공 엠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거는 스펙은 당연히 밑으로 내려가도 돼요. 너무 바닥으로만 안 내려가면 되고, 저도 룰루랄라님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그냥 검색해서 나와서 선택을 한 것 뿐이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빡빡하게 가격을 뽑아버리면 나중에 너무 또 그걸 그대로 또 구입을 하셔서 가격이 올라간다든지 재고가 없으면 견적을 교회에다 보고하고 구입을 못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제가 좀 여유 있게 좀 반올림해서도 잡은 것도 있고요. 사실 더 잡고 싶어요. 그냥 백만 원이라고 하고 싶은데 하여튼 참고하시고요. 의견을 안에다 넣어 놓을게요. 메인보드는 비 사오공 엠도 충분. 그리고 룰루랄라. 네, 이렇게 해놓고 했습니다. 하여튼 룰루랄라님, 네, 정보 감사합니다. 우리의 돈은 소중하니까요.